그때 홍콩 영화의 감성은 참 좋아요. 전성기였어요. 아, 살파랑 견자단 진짜 되게 멋있죠. <laughs> 도화선 살파랑 견자단 형님도 진짜 멋있죠. 그 살파랑이었나 도화선이었나 그 골목에서 칼드네 제압하려고 딱 가죽 자켓 입고 걸어가는 장면 있잖아요. 그 봉 들고. 그래서 딱 그 싸우는 장면 진짜 남자의 멋으로는 진짜 극한의 멋인 것 같아. 극한의 멋. 완전 <laughs> 진짜 완전 뿅가는 멋있음인 것 같아. 진짜 너무 멋있죠. 멋있는 거 참 좋아. 저 멋있는 거 참 좋아해서 홍콩 영화 참 좋아해요. 폼생폼사라고 하나? 홍콩 영화의 그 멋있음, 특유의 멋있음을 참 좋아해요. 다른 헐리우드 영화에서 늘 그게 채워지지가 않는 것 같아. 홍콩 영화의 그 특유의. 골목에서 견자단 봉 들고 오경은 칼 들고 싸. 맞아요. 그거 그 장면. 딱 그 골목길에 진입하는 장면이 거기서부터 이미 진짜 압도돼요. 견자단한테. 이미 그 장면에서부터. 너무 멋있죠. 그나마 약간 갈증을 조금 채워준 게 저는 헐리우드 영화 중에서는 그 본 시리즈, 본 3부작. 그 액션이 살짝 저는 옛날 홍콩 영화의 그 멋있는 느낌이 살짝 나더라고요. 간결한 액션에서. 물론 홍콩 영화 액션은 간결하진 않았는데 어쨌든 그냥 멋이라는 측면에서는 약간 채워줬어. 판의 미로도 참 재밌게 봤는데 판의 미로도 제 인생 영화급이에요. 너무너무 재밌게 봤네요. 판의 미로. 제 인생 영화를 꼽으면 항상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영화 중 하나가 판의 미로. 너무 끝내주는 영화였어. 그리고 좀 가슴 아픈 영화죠. 애들 영화로 보기에는 너무 우울하죠. 초반 장면부터 진짜 충격적이죠, 되게. 저도 사실 잘 모르고 봤는데 판의 미로 뭔 영화인지. 근데 처음에 되게 당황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게 그러니까 저는 뭐 자세한 정보를 모르고 봤는데 뭐 포스터도 잘 모르고 그냥 본 것 같은데 어떤 우연한 계기로. 근데 일단 배경이 스페인 내전 상황이라는 것부터가 일단 놀랐고 초반부터 되게 잔인한 장면? 파시스트 장교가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그 아들을 죽이는 아주 잔혹한 장면으로 초반에 시작하잖아요. 거기서부터 되게 깜짝 놀랐어요. 너무 잔인해갖고 벌써. 거기서부터 진짜 이미 마음이 너무 아팠어. 영 아버지 앞에서 아들 술병을 찍어 죽이는 장면 잊어버려서 기억나 트라우마. 그렇죠. 맞아. 트라우마급 장면이에요. 그거 너무. 근데 그 한 장면 뭐 진짜 잔인한데 그 걔네들의 그 당시 그 억압 세력의 그 mentality라고 해야 되나? 그들의 정신세계를 진짜 그 한 장면으로 완벽하게 전달했다고 할까? 시계 아들에게 물려줄 때 그 이중성. 그게 또 파시스트들의 특징인데, 우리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 그 감옥으로부터의 사색 쓰셨던 분. 그분 그 감옥으로부터의 사색 가장 초반부에 나오는 내용도 그거잖아요. 고문을 받는데 자기를 그 고문하는 고문 기술자들이 고문 그 휴식 시간 고문하고 이제 휴식 시간 같은데 이제 자기 뭐 딸인가 아들인가 이거 다정하게 전화하면서 뭐 걱정하고 안부 묻고 이런 거 보면서 거기서 되게 되게 심각한 불일치를 느끼죠. 뭔가 그 신영복 선생이죠. 신영복 선생. 근데 그 신영복 선생이 그때 고문으로 끌려가게 된 그 장면 자체가 되게 그러니까 아이들과 되게 아름다운 추억이 묘사되는데 그것도 약간 진짜 판의 미로급이네 생각해보니까. 아이들과 아름다운 추억이 묘사되는데 그게 결국 뒤로 뭔가 고문당하는 빌미가 된다라는 거. 무슨 무슨 조직 사건에 그게 참, 참 황당한. 근데 이게 카네기 자신이 그랬었거든요. 카네기가 원래는 그냥 되게 가난하고 그 사원 같은 거였는데 이 사람이 다른 고용인들과 어떻게 달랐냐면은 이 카네기가 이제 사원일 때 그 전화 교환수들이 있었잖아요. 옛날에는 그 미국에 그래서 막 그 전화 교환수들이 전화 오면 이제 전화 교환해주고 이러잖아요. 근데 그냥 잔심부름하는 직원이었어요, 카네기는. 근데 카네기는 뭐가 달랐냐면 그거를 유심히 관찰하고 다 외우고 있었어요. 그 일의 프로세스를. 근데 우연히 참 희한해. 그런 사람들이 성공하는 거는 우연히 그 사원 하나가 빵꾸가 났나 그래요. 빵꾸가 났나. 근데 이 카네기는 그 절차를 다 외우고 있었던 거지. 그냥 심부름꾼이었는데. <laughs> 그래갖고는 그거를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해요. 자기가. 그냥 심부름꾼인데 거기서 눈에 띄는 거야. 바로 고용주의 이 새끼 뭔가 이놈은 좀 다른데? <laughs> 이러면서. 근데 거기서부터 이제 승승장구하기 시작하거든요. 나중에는 그래서 이제 막 성공하기 시작하는데 나중에는 그 철도업계 누군가가 아예 카네기한테 야, 넌 그냥 나랑 사업 파트너 하자. 넌 나의 직원이 아니라 너가 이거 맡고 나랑 그 이득은 반띵하자. 이렇게 <laughs> 나오거든. 근데 카네기도 똑같이 그러더라고 나중에. 그 진짜 얘는 진짜 믿을 놈이다. 얘는 거의 나의 분신급이다 라고 하는 직원을 발견하니까 얘를 엄청나게 끌어준 다음에 그냥 나중에 그 직원한테 야, 너도 아예 나랑 거의 동업자 지위로 하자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 직원이 거부해요. 거절해요. 저는 그냥 사장님 직원은 남겠고 연봉이나 두둑히 챙겨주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거절해. 근데 그 직원이 약간 좀 불쌍하게 죽어요. 근데 그 사고로. 그 철강 회사 좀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사고로 좀 죽어서 카네기가 되게 슬퍼해요. 아무튼 그러니까 그게 갑자기 떠오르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믿을 만한 사람한테는 심지어 자기 그거의 사업에 막 상당한 지분을 그냥 맡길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그 신뢰를 형성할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찾는다는 게 진짜 대과업이라는 거, 상당한 그 과제라는 거, 뭐 그런 게 갑자기 떠오르네, 그 책에. 채용은 낙하산. 아, 그러니까 그 직원이었어요. 그 카네기 얘도 보면은 그냥 밑바닥에서 입사한 친구였어요. 근데 그 입사한 친구가 이제 계속 승진하는 거죠. 또 눈에 띄고 이래요. 카네기 자신도 무슨 사원이었고 그냥 심부름꾼이었고. 그 소설 중에는 그 빛의 제국이라고 우리 TV에도 요새 자주 많이 나왔던 김영하 작가인가? 그 알쓸신잡인가? 왜 그 프로에 나오시는 작가분이 있으시잖아요, 소설가. 그분이 옛날에 쓴 책 중에 소설 중에 빛의 제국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좀 묘한 소설인데 대한민국이 IMF 이전과 이후의 대한민국이 사실은 같은 사회인 것 같지만 같은 사회가 아니라는 걸 아주 때로는 약간 좀 코믹한 부분도 있고 좀 아주 묘하게 그거를 얘기한 소설인데요. 그러니까 간첩 이야기인데 <laughs> 참 희한하게도 근데 간첩의 눈을 통해 본 대한민국이라고 할까? IMF 이후로 우리가 좀 <laughs> 살기 팍팍해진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빛의 제국은 되게 웃긴데 그 주인공은 간첩이고 주인공 와이프는 옛날 운동권이었고 이런 설정이야. <laughs> 근데 둘 다 아무튼 이 IMF 이후에 대한민국 사회에 적응하는 게 참 힘들어. <laughs> 시스템 쇼크에서 참 그 그림 뒤에 숨어있는 그 암호, 비밀번호 찾기 위해서 우주선 전체를 돌아다녔던 거, 그건 참 인상적이었는데 그 퀘스트 디자인은. 그림이 아주 교묘하게 숨겨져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게 길이 늘 적이 리스폰 되니까 그리고 거기는 자원이 엄청나게 제한적이라서 또 시스템 쇼크는 자원이 너무 없어서 막 총은 금방 고장나지, 애들은 너무 쓰지, 자원은 바닥나지, 그림은 못 찾겠지. 그거 진짜 어려웠는데. 오늘도 저도 좀 읽었거든요. 제가 오늘 읽은 거는 미지의 카다스를 향한 몽환의 추적인데 읽는 내내 이게 되게 길어요. 근데 읽는 내내 좀 되게 힘들었어요. 와, 내용이 말 그대로 몽환의 추적이잖아요. 몽환의 추적. 그러다 보니까 정말 너무 몽환적이라서 환상 문학의 전형인 것 같긴 한데 되게 하도 모르겠는 지명과 막 모르겠는 종족과 <laughs> 얘기가 막 하도 환상적이라 막 마치 꿈처럼 내용을 이거 뭐 어떻게 따라가야 돼? 막 이해도 안 되면서 읽다가 마지막 부분에 나일라 토텝이란 존재가 딱 등장하거든요. 아, 거기서 근데 또 거기서 또 이게 또 거기가 결정적이더라고. 그 부분에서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제 그 랜돌프 카터가 자기 꿈속에서 본 그 너무나 그 아름다운 도시, 이거를 잊지 못해서 그거를 찾아서 온갖 기이한 여행을 하는 거거든요. 말하자면 꿈속에서의 그 아름다운 도시, 미지의 카다스와 미지의 카다스를 통해서 본 어떤 아름다운 도시, 그거를 어떻게든 자기 꿈속에서 본 그거를 너무 잊지 못해갖고 나는 무조건 그 신의 영역에 있다라고 하는, 나는 Great Old One 뭐 이런 신을 만나서 담판을 지어서라도 아무튼 그곳 가야겠다라는 그 진짜 그 몽상가적 꿈이죠, 말 그대로. 그렇게 해서 이제 마침내 최후의 목적지까지 그 Great One이라는 일종의 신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만나러 왔는데 Great Old One이 없어. 없고 그거보다 한 단계 상위의 신이라고 할 수 있는 나일라 토텝이라는 존재가 등장해요. 그러면서 너 위대한 카타, 그 랜돌프 카터 위대한 몽상가 이러면서 얘기를 해주는 게 참, 참 재밌어요. 그러니까 랜돌프 카터의 꿈, 랜돌프 카터가 그린 꿈속의 세계가 너무 아름다워서 신들마저 그곳으로 이주해왔던 거야. 참 기가 막힌 얘기죠, 또 그게. <laughs> 그러니까 자기들 영역을 버리고 오히려 카터가 꿈속으로 만든 세계로 와버렸어. 그리고 근데 또 하나 또 재밌는 얘기를 해주는 거는 그 랜돌프 카터의 그 꿈속 세상이 바로 랜돌프 카터가 유년 시절에 느꼈던 그 아름다움들. 그러니까 우리가 근데 그게 단순히 카터의 유년 시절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유년 시절을 상징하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가 어린 시절에 봤던 막 친구들과 뛰놀고 막 그랬던 그때 골목에서 느꼈던 그런 아름다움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광경을 되게 아름답게 묘사해요. 또 묘사하면서 그게 바로 그 꿈이라는 게 바로 네가 유년 시절에 경험했던 그 아름다움을 합한 것들이다 라고 하거든요. 참 그 마지막 결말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 특히 읽는 내내 힘들었다가 RPG랑 좀 비슷한 느낌이었어. 왜냐면 여정 자체가 되게 RPG스러워요. 진짜 완벽한 RPG야. 무슨 반지의 제왕급으로 되게 고생하는 랜돌프 카터 이야기인데 RPG도 하는 내내 고생하다가 이제 끝나고 나면 그게 참 아주 묘한 느낌과 감동을 주는 것처럼 이 작품도 읽는 내내 고생하다가 마지막 그 부분에서 모든 게 다 보상받는 느낌이더라고요. 역시 또 러브크래프트 형님은 러브크래프트 형님이다 이러면서 읽었네요. 러브크래프트는 소설가입니다. 소설가. 소설가 이름이에요.